네, 안녕하십니까. 어, 소액으로 목돈 만드는 자, 원포인트 여의도 이 박사입니다. 자, 오늘도 여러분들과 계속 매매 이어가고 있는데요. 어떠세요? 재미있으시죠? 아, 이렇게 해서 주식은 참 이렇게 공부를 하는 만큼 우리한테 수익을 좀 안겨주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도 좋은 이슈들 가지고 왔으니까요. 여러분들 확인하시고 대응 같이 해 나가시면 되실 것 같아요. 자, 옆에 우리 무료방이죠. 어제 들어오셨던 분들 어, 바로 수익 났다라고 해서 고맙다고 이렇게 커피들도 막 많이 좀 보내주시고 하셨는데 감사드립니다. 자, 보시면요. 오전에 이렇게 브리핑 올려드렸고 오늘 오전에 어떻게 했어요? 여덟 시 사십 분에 생방송 진행했죠. 이 방에 계시는 분들만 보실 수 있는 거예요. 어, 따라만 해도 수익 난다라고 해갖고 우리 원전주 공부했었잖아요. 원전주 어, 노, 어, 아직 없으신 분들 빨리 잡아놓으세요 어, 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오늘 다 급등이 나왔어요. 그래서 너무너무너무 편안하고 즐겁게 매매를 진행을 했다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자, 보시면 뭐예요? 서전기전. 그죠? 우리 이 방에서 따로 공부했던 거예요. 어떻게 됐습니까? 이거 원전주 다시 움직일 겁니다. 무조건 잡아놓으세요 라고 해서 요때 말씀드렸죠. 언제예요? 요때가 사천삼백이십 원일 때. 그쵸? 어, 요때 해갖고 오늘 급등 나왔고요. 그죠? 또, 또 뭐 있었어요? 자, 보시면 지투파워. 자, 무조건 만들어집니다. 이거 들어가야 됩니다 라고 해서 영상에서 말씀드린 우진엔텍. 그죠? 우진엔텍이었네요. 우진엔텍. 요 자리에서 우리가 제가 말씀을 드려가지고 이렇게 원포인트 해드려서 상승, 오늘 또 상승 나왔죠. 급등 나왔습니다. 그죠? 우진엔텍이었고요. 또 뭐 있어요? 여기 보시면 어, 지투파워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이런 종목 놓치시면 안 된다고, 놓치지 마세요. 정확하게 목표가까지 갈 겁니다. 구천 원 잡아드렸었거든요. 어, 오늘 고점이 구천백오십 원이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 방에 들어오시잖아요. 이 방에 들어오시면 여러분들도 무료로 얼마든지 수익 내실 수 있다. 어정쩡한 유료방 가셔가지고 돈 내가면서 물리지 마시고요. 무료방에서도 충분히 수익 내드리고 있으니까 이 방으로 참여하세요. 이번 주말 동안에 이 영상 보신 분들 오셔가지고 함께 대응해 나가시면 됩니다. 해서 이쪽 방에 입장을 원하시는 분들은 여, 영상 하단에, 자, 보시면 영상 하단에 지금 번호 보이죠? 칠오사칠 사오팔육 번이에요. 요 번호로 참여라고 문자 남겨주시잖아요. 제가 여러분들께 이쪽 방 입장 링크하고 보너스 종목 하나 드릴 거예요. 보너스 종목 단기 급등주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짜리입니다. 보너스 종목 하나 드릴 테니까 그거 여러분들 꼭 월요일 날 매수해 놓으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러면 오늘 이슈에 대해서 간단하게 좀 살펴보고 바로 종목 살펴볼 건데요. 어떤 이슈가 있었느냐, 여러분 중요한 이슈예요. 자, 뭐였어요? 바이든이, 그죠? 바이든이, 바이든 대통령이죠. 아직까지는 뒷방 늙은이더라도 이빨 빠진 호랑이더라도 호랑이는 호랑이입니다. 자, 바이든이요. 뭐라 그래? 행정명령을 내렸어요. 행정명령.
어떤 행정명령을 내렸어요? 사이버 보안에 대해서. 사이버 보안. 음. 보안. 어떤 그 내용이었냐라고 하면은요, 얘가 이제 몇 가지가 있는데 어떤 내용이냐 그러면 일단은요, 여러분, 랜섬웨어가 유포되는 것들, 우리 이거 정말 싫어하잖아요, 랜섬웨어. 그죠? 이거 유포되는 거 막아라. 아, 해킹, 해커들 해킹하는 것들 제재시켜라. 그죠? 거기에다가 또 뭐예요? 디지털 신분증. 디지털 신분증 장려해라. 어, 양자 컴퓨터를 활용한 공격에 대비해라. 그래서 뭐예요? 행정명령에 서명을 했어요. 예산안이 편성된다는 얘기예요. 예산. 그죠? 예산. 즉 정부 정책이 나온 거예요. 정책. 가장 주식시장에서 호재로 삼고 있는 정책이 나온 겁니다. 그러면 여기에 사이버 보안에 관련되어 있는 종목들이 분명하게 상승을 할 거고 이 훈풍이 우리 한국 시장에도 엮일 거예요. 그런데 이 사이버 보안은요, 에이아이하고 같이 가는 섹터예요. 에이아이가 발전을 하면 할수록 보안에는 더욱더 신경을 써야 되니까. 그러니까 장단기, 단기도 가능하고 장기도 가능한 섹터가 이 사이버 보안 섹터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이쪽 관련되어 있는 섹터들 살펴볼 거니까요. 집중하시고 주말 동안에 이 영상 보신 분들 반드시 월요일 날 오셔가지고 함께 매매 진행하시기를 바래요. 아시겠죠? 자, 그러면 지금서부터 우리 함께 이 사이버 보안 관련주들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아이씨티케이 가지고 왔어요. 얘는 보세요, 여러분. 여기 우리 아이씨티케이 이 방에서만 인증 몇 번 했습니까? 우리 이거 다 수익 냈죠. 그죠? 여기 이 방에 들어와서 오셨던 분들 다 수익 낸 종목이 아이씨티케이예요. 그죠? 지금 현재도 수익권이실 겁니다. 그죠? 지금 현재도. 왜? 우리 하단에서 들어갔으니까. 그죠? 자, 보세요, 여러분. 아이씨티케이는요, 어떤 종목이냐 그러면 복제 방지예요. 복제를 방지하는 기술을 가지고 있는 하드웨어 보안 쪽이거든요. 하드웨어. 음. 하드웨어 보안 업체예요. 자, 그런데 지금 바이든이 어찌되었던지 간에 사이버 보안에 관련되어 있는 행정명령을 내렸잖아요. 그러면 자금들이 들어올 거예요. 이 자금들로 하여금 상승이 나오는 거고, 주식시장은 어떤 걸로 움직여요? 기대 심리로 움직인다라고 우리가 공부했어요. 기대 심리. 어, 좋아질 거야. 어, 성장할 거야. 라고 하는 분야로 돈이 들어온다. 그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종목은 관심을 반드시 가져야 되는 종목 중에 하나이겠죠. 그런데 신규 상장이 되어 있었어요. 그렇다라고 하면 얘는 보조지표가 보조 지표가 신뢰도가 높아요, 낮아요? 낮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뭘 보고 들어가자? 돈의 흐름만 보고 들어가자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죠. 그러면 얘가 지금 돈이 들어온 자리를 보니까 요 자리였네, 요 자리. 어, 얼라래요? 야, 여기에서도 돈이 계속 들어오는데, 그죠? 그러면서 우상향으로 만들어 놨던 종목을 보세요. 이렇게 우상향으로 만들어 놨던 애를 이렇게 빼버렸어요. 그러면 도망 나가야 됩니까? 안 나가야 됩니까? 나가야 되는데 나간 물량이 있어요? 없어요? 없죠? 누군가가 주머, 누군가의 주머니에 다 들어가 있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리고 나서 요 저점 라인에서도 지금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요렇게 돌려 세우고 있는 거예요. 요 갭을, 요 갭을 얘 꼬리가 메꿔줬죠? 이제는 상승할 일만 남았다. 이 보안, 사이버 보안 섹터로 연결이 되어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가야 되는 부분들도 있고, 얘는 또 딥페이크하고도 연결되어 있잖아요. 그죠? 아깝잖아요, 여러분. 이런 종목 놓치시면은. 그죠? 그러니까 오셔가지고 함께 매매하시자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이런 종목 놓치지 마세요, 여러분. 정책이 나와 있는 섹터는요, 무조건 대응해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월요일서부터 요방에서 요방에서 우리가 공부하면서 함께 매매를 진행을 할 테니 여러분들도 주말을 이용해서 이 방에 들어오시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영상 하단에 번호 보이시죠? 요 번호로 지금 바로요, 여러분 참여라고만 문자 남겨주세요. 참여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단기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짜리 급등주 하나 하고요. 매매 기법을 공부하고 있는 요방, 요방에 입장하실 수 있게끔 무료방 링크를 함께 전달을 해 드릴 테니까 주말 사이에 오셔서 월요일서부터 함께 대응을 해보자 라고 말씀드립니다. 아시겠죠? 참여하셔서 함께 대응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아시겠죠? 오케이. 자, 그러면 지금서부터 요 매매 기법 하단에, 하단에 요 매매 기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테니까요. 잘 들으시고 참여하셔가지고 수익 꼭 챙겨가시기를 바랍니다. 자, 지금서부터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서부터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큰 마음 먹고 정말 공개하는 거니까 여러분들 일정 기간만 공개할 거예요. 꼭 받아가시기를 바래요. 제가 보너스 종목으로 드렸던 종목들 가운데 이 매매 패턴으로 드렸던 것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뭐 우리 그동안의 수익 인증 계속 보여드렸었잖아요. 자, 여기에 나오는 요거는 단 하나라도 거짓이 있으면 십억 드린다 그랬어요. 이거 다, 아, 이 매매 패턴으로 잡은 거예요. 예. 이거 제가 여러분들 보너스 종목 막 보내드렸던 것들이 있잖아요. 이거 다 뭐라고요? 지금 알려드리는 매매 패턴으로 다 잡은 겁니다. 자, 지금서부터 공개해 드릴 테니까 잘 들으시고 하시기 바래요.
자, 이거는 뭐냐 그러면 이거 우리 텔레방이죠. 우리 여기 텔레방 이 방에서 계속 인증 나오고 있는 것들 여러분들께 보내드렸던 거고, 여기에서 제가 보너스 종목으로 드렸던 어, 종목들은 제가 지금서부터 알려드릴 매매 패턴으로 잡았다. 요거는 뭐예요? 우리 어, 여러분들 이 방에 들어오신 분들께만 안내해드리고 있는 그 공부하는 곳이죠. 네이버 카페예요. 공부하는 곳이고, 요거는 제 블로그죠. 블로그에다가 우리가 매일같이 수익 내고 있는 것들 이렇게 제가 올려드리고 있어요. 이것도 확인이 가능하시다. 아, 블로그에 오시면 확인이 가능한 거예요. 자, 그래서 지금부터 매매 기법을 알려드릴 건데, 어, 요거는 정말 제가 아들한테만 알려주려고 했던 매매 패턴 중에 하나예요. 어, 이거를 제가 찾아내는데 굉장히 좀 오랜 시간이 걸렸고, 뭐 한 한 주에서 열 주 가지고서 계속 연습을 하다가 승률이 확인이 돼서 어, 제 어떤 주력 매매 패턴으로 만든 것이고, 경제방송 출연을 할 때에도 요 매매 패턴에 어, 포착이 되는 종목들만 제가 방송에서 추천을 드렸기 때문에 굉장히 인기가 좀 많았었죠. 그래서 방송에서도 이 매매 방법을 좀 공개를 해달라 라고 하는 요청들이 굉장히 많았었는데 공개 안 했습니다. 그죠? 아, 지금 처음으로 공개하는 거니까 잘 보시고 따라 하시기를 바래요. 자, 뭐냐 그러면 하단에 침수 구간이 나와요. 조정의 구간에 들어가는 겁니다. 조정의 구간. 아, 올라갈 때 주가가 막 상승을 할 때 따라 들어가는 건 아니고요. 이거 이거 해봤더니 뭐, 뭐, 먹기보다는 일단 손실이 더 많이 나요. 뭐예요? 올라갔다가 내려온 자리에서 진입을 하는 거예요. 요 자리. 요런 자리를 알려줘요, 지표가. 자, 뭐냐 그러면요. 자, 매수를 하고 나서 반드시 오 퍼센트, 칠 퍼센트, 십 퍼센트에다가는 매도 설정을 해 놓으셔야 됩니다. 요거는 자동 매도. 어, 자동 매도 설정해 놓으시면 돼요. 스탑 로스 기능으로. 아시겠죠? 그거 내가 만약에 백이 들어갔다. 그러면 오십 절반, 절반은 매도 설정을 꼭 해 놓으시기를 바래요. 그리고 나머지 남은 비중 가지고 목표가 따라가는 겁니다. 아시겠죠? 요거 꼭 원칙이니까 이 원칙을 꼭 지켜주시기를 바래요. 자, 여러분들 차트에 하단에 요렇게 보조지표가 두 칸이 생길 거예요. 제가 알려드린 대로 하시면 위에 칸에 하나, 아래 칸에 하나, 요 구간에서 요렇게 파란색으로 요렇게 표시된 거 있죠. 주식하고 코인하고 다 먹힙니다. 예. 자, 요 구간에서만 매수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위에 칸에 요거 하나, 그죠? 그리고 아래 칸에 요거 하나가 요렇게 뜨는데 위에 칸과 아래 칸에 동시에 요렇게 파란색으로 물이 차는 자리, 요렇게 요렇게 물이 차는 자리에서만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면 자, 에스와이 에스와이에 <clears throat> 뭐였죠? 에스와이 스틸텍이었는데, 자, 보시면 여기 위에 칸, 아래 칸 물 찼죠? 여기에서 매수하는 거예요. 매수 오 퍼센트, 칠 퍼센트, 십 퍼센트 매도하고 나머지 물량 홀딩해서 목표가 따라가는 거고요. 한 번 나온 종목은 또 나와요. 그죠? 여기 혼자 물 찼어요. 혼자 물 찬 자리에서 매수하는 거 아니에요. 두 군데가 동시에.
두 군데가 동시에 이렇게 선 안으로 들어왔을 때 여기에서 매수하는 거예요. 매수. 그죠? 오 퍼센트, 칠 퍼센트, 십 퍼센트 매도하고 나머지 물량 홀딩. 여기 혼자 물쳤어요. 혼자 들어갔죠? 혼자 있는 데에서 매수하는 거 아니라 그랬어요. 두 군데가 동시에 이렇게 선 안으로 들어왔을 때 여기서 매수. 그러면 오 퍼센트, 칠 퍼센트, 십 퍼센트 매도하고 나머지 물량 홀딩해서 따라가는 거예요. 자, 두 번째 종목도 같이 볼게요. 에스피소프트 오늘도 수익 냈습니다. 그죠? 오늘도 수익 냈어요. 자, 여기 위에 선 아래로 들어왔죠? 여기 선 아래로 들어왔죠? 이 두, 두, 두 군데가 동시에 들어온 자리에서 매수하는 거예요. 그러면 오 퍼센트, 칠 퍼센트, 십 퍼센트 매도하고 나머지 물량 홀딩해서 따라가는 거예요. 자, 여기 혼자니까 매수 안 해요. 혼자니까 매수 안 해요. 여기도 혼자니까 매수 안 해요. 어? 여기 혼자 물에, 여기, 여기 딱 들어왔죠. 두 군데가 동시에. 여기서 매수. 매수하는 거예요. 매수. 여기 매수. 그죠? 자, 오 퍼센트, 칠 퍼센트, 십 퍼센트. 십팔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이날. 그죠? 우리 오늘도 수익 냈죠. 오늘. 그죠? 이렇게 여러분들 편안하게 하실 수가 있는 거고요. 계속 볼게요, 여러분. 이거를 자꾸 연습을 해보셔야 돼요. 형지 아이엔씨도 우리가 이거, 이거 다 먹었죠. 이거 먹은 거 인증 보여드렸잖아요. 그죠? 뭐예요? 왜 들어갔어요? 자, 위에 칸, 아래 칸 동시에 선안으로 들어왔을 때 이렇게 여기서 매수하는 거예요. 매수. 오 퍼센트, 칠 퍼센트, 십 퍼센트 매도하고 나머지 물량 홀딩해서 따라가고요. 자, 여기도 물 찼죠? 여기, 여기 나왔죠? 자리가? 이렇게 여기서도 나왔었고 여기서도 나왔었어요. 그러면 여기서 한번 수익 내고 한번 또 나오니까 나온 종목은 또 나온다 그랬죠? 그럼 여기서 또 들어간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다 먹었던 겁니다. 어, 이거. 그죠? 그리고 얘도 지금 알려드리고 있죠. 장대 양봉 다음에 음봉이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위에서 이렇게 만들어지는지, 아니면 종가에서 이렇게 만들어지는지, 아니면 중간에 이렇게 있는지. 얘는 지금 위에서, 위에서 만들어 일 번 패턴이었잖아요. 일 번 패턴 얘는. 그죠? 요거 수익 내는 거죠. 그죠? 형제 아이엔씨 그렇게 해서 우리가 수익을 냈던 거고. 마지막 하나만 더 볼게요. 휴마시스였어요. 휴마시스는 우리 완전히 그냥 그 노다지였죠. 노다지. 왜? 자, 계속 매매했던 거예요. 자, 들어가서 수익 냈죠. 자, 없는 분들 또 잡겠습니다. 매도하셨던 분들 또 잡을게요. 수익 냈죠. 그죠? 여기 또 나왔네. 어, 또 들어가겠습니다. 수익 냈죠. 그죠? 그리고 나서 쭉 빠지길래 어떻게 했어요? 여기서 또 들어갔죠. 그죠? 수익 냈죠. 여기서 이렇게 크게 수익 냈어요. 그리고 나서 여기서 또 나왔었습니다. 요때 들어가고 요때 한 번 더 잡, 더, 더 나와서 또 잡았었죠. 이날 상한가 들어갔어요. 그죠? 상한가에서 여기서 매도한 물량 여기서 다시 잡았죠. 그죠? 그리고 나서 이거 다시 수익 냈죠. 지금 또 물 차고 있어요. 지금.
공짜다, 공짜. 이것만 알고 계시면은요, 제가 이번에 차 새로 뽑았거든요. 어, 차도 새로 뽑았는데 제가 그거는 잠시 후에 보여드릴게요. 여러분들도 얼마든지 참여만 하시잖아요. 참여만 하시면 여러분들도 얼마든지 수익 내실 수 있다라고 말씀드려요. 자, 그래서 요거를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건데 제가 알려드리는 대로 설정만 하시면 돼요. 자, 뭐예요? 요거를 보내드릴 거예요. 코인과 주식으로 아, 부자 되자. 아, 제가 지금 낮에는 코인, 이제 저녁에는 이제 아, 낮에는 주식, 저녁에는 코인하고 있는데 요거를 제가 요, 요, 요 원본 파일은 안 보내드리고요. 요 피디에프 파일 보내드릴 거예요. 요거, 요거 보내드릴 겁니다. 그러면 여기에 그림이 나와 있어요. 그림 나와 있는 대로만 똑같이 설정하시면 돼요. 아, 그 보조지표 클릭하셔가지고 수치를 똑같이 바꿔주셔야 됩니다. 아, 제가 알려드리는 대로만 하세요. 그 그림대로 똑같이 따라만 하시면 돼요. 아시겠죠? 얼마든지 여러분들도 하실 수 있다. 자, 해서 요거 일정 기간만 무료로 배포하는 거니까 받아가셔가지고 꼭 한 주씩 최소한 한 다섯 번에서 여섯 번 정도는 연습을 해보세요. 어느 정도 승률이 나오는지. 그리고 나서 비중을 태우시기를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저도요, 여러분 올해 차 새로 뽑았거든요. 자, 보세요. 이거예요. 제 차거든요. 예. 이번에 원래 타고 다니던 게 있었는데 이번에 신형으로 뽑았습니다. 이 매매 패턴으로 바꾼 거예요. 아, 이거 뭐 인터넷에 돌아다니는 사진 가지고 온 거 아닙니다. 제 차예요. 아, 이 원래 타고 다니던 게 얘였고, 그리고 이번에 할인 많이 한다 그래서 이번에 새로운 걸로 하나 또 뽑았어요. 아, 저고요. 아, 구형키, 신형키. 근데 이 매매, 이, 이거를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작년에는 바이크 샀죠. 작년에는 바이크를 샀단 말이에요. 아, 이 매매 패턴으로 수익 낸 걸로 산 겁니다. 여러분들 정말 큰 마음 먹고 공개하는 거니까 꼭 받아가시기를 바래요. 자, 이 매매 패턴이 필요하신 분들, 자, 칠오사칠 사오팔육 번이에요. 이 번호로 참여라고 보내주시면 모든 분들께 다 보내드릴 테니까 이 방 입장 링크하고 함께 보내드릴 거예요. 이제 보너스 종목을 드리는 것보다 그냥 매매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기로 했어요. 아시겠죠? 요거 설정해 놓으시고 조금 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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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차는 자리 아시겠죠? 요 자리에서만 매수하시면 돼요. 꼭 연습 한번 해보시고요. 차트 설정해 놓으시고 차트 설정해 놓으시고 이 방으로 오시기 바래요. 이 방에서 그래야지 제가 생방송하거나 종목을 말씀드릴 때 이해가 되실 거예요. 아, 그래서 여기에서 매수하라고 하는구나. 아, 이 박사 네가 지금 이것 때문에 매수하라고 했구나. 이렇게 될 거예요. 아시겠죠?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께만 공개할 겁니다. 어, 그러니까 기존에 참여하셨던 분들도 새롭게 다 참여 문자 보내주시기 바래요. 다 보내드릴 테니까 아시겠죠? 그리고 여러분 꼭 한 주씩 열 번, 최대한 최소한 여섯 번은 연습을 꼭 해보시기를 바래요. 연습해보시고 나서 비중 태우시기를 바랍니다. 아시겠죠? 칠오사칠에 사오팔육이에요. 마감할 때까지는 계속 어, 영상 올려드리도록 할 테니까 확인하시고 참여하셔서 꼭 수익 챙겨가시기를 바랍니다. 큰 마음 먹고 공개하는 겁니다. 지금 바로 신청하시기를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저는요 여러분 다음 영상에서 다시 인사드릴 거고요. 많은 분들 이 매매 패턴으로 이십오 년에 대박 나시기를 바랍니다. 대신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꼭 한 번씩 부탁드려요. 지금까지 코주부 여의도 이박사였습니다. 파이팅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